네, 태양의 표면 온도가 약 6000도의 고온인 것은 현대 물리학의 상식입니다. 그러나 당연히 과거에 태양까지 가서 표면 온도를 직접 측정한 인간 등이 있을 리도 없고 이것은 어디까지나 계산하는 데 도출되는 값이라는 것이 됩니다. 그리고 이 아무도 의심하지 않는 상식에 대해 정면으로 대치하고 놀라운 결론을 도출한 연구자들이 있습니다. 전기공학 박사이며 도쿄공업대학을 비롯한 수많은 유명대학 강단에 섰던 세키 히데오도 그 사람입니다. 세키 박사는 무려 태양의 표면 온도는 26도 정도의 상온으로 흑점에는 식물도 자라고 있다는 태양 상온설을 제창한 것입니다. 이설의 학자에 의한 경천동지의 주장. 경천동지의 주장을 전개한 세키 박사는 이설의 학자로 알려진 1970년대부터 과학에서는 해명할 수 없는 오컬트, 신비세계에 심취하고 태양상온설 외에도 양자가 왜곡되면 암으로 되고 중성자가 왜곡하면 에이즈로 된다는 등의 혁명적인 학설을 많이 발표한 권위자입니다. 세키씨에 따르면 태양은 열을 발생하지 않고 T선이라는 방사선을 발하고 있을 뿐이라고 합니다. 이 T선이 지구의 대기에 접해서 비로소 광선과 열로 변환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지구의 대기가 얇은 장소일수록 어둡고 저온이 되는 이유라는 것입니다. 또한 태양이 화염덩어리처럼 보이는 것은 태양 주위의 대기를 T선이 통과하고 하는 것으로 그렇게 보이고 있는 것에 지나지 않는다. 즉 만약 태양의 주위에 공기가 없으면 지구에서 볼 수조차 없다는 것입니다. 세키씨는 태양 표면이 만약 6000도라면 수성은 불덩어리가 되어버린다. 그래서 태양은 차가운 천체라고 주위에 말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태양 상온설은 터무니가 없다. 여기까지 보면 그저 터무니없는 얘기가 아닐까 느낀 분들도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원래 태양 상온설은 18세기부터 존재하여 천왕성이나 적외선을 발견한 독일계 영국인 음악가이자 천문학자인 윌리엄 허셜도 주장했습니다. 허셜도 세키씨와 마찬가지로 태양에 가까운 상공이 지상보다 어둡고 저온인 것을 의문시하여 태양 그 자체는 고온이 아니라는 이론을 이끌어냈습니다. 그 후에 허셜의 의문은 태양의 방사하는 적외선이 지표에 도달하여 그 반사인 복사열 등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여서 부정되어 버렸지만 이야기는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지금도 태양이 상온임을 믿는 학자는 있는 것입니다.
세이케이 대학에서 소립자 이론 물리학을 전공하고 나사의 관련 연구기관에 속해 있던 카와마타 시니치로 씨도 태양상온설을 지지하고 태양의 얼음이 존재한다라고까지 주장하고 있습니다. 카와마타 씨는 1977년부터 8년 동안 나사에 유학하고 귀국 후 강연회에서 본래의 태양은 26에서 27도씨 정도의 상온으로 수성은 0도 이하의 얼음 행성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2012년에는 작열하는 태양광선에 노출되어 있을 것인 수성에 대량의 얼음이 있는 것으로 확인되어 있습니다. 또한 의사이자 심령연구가인 시오타니 노부오도 저서 건강장수와 안락시에서 태양상온설의 지지를 표명하고 있고, 더 놀라운 것은 미국의 권위 있는 과학 잡지 사이언스지까지도 1995년과 97년에 태양의 얼음이 존재할 가능성을 지적하는 논문을 게재하여 과학계를 발칵 뒤집었던 일이 있습니다. 물리학자에게 진심으로 물어봤더니, 그런데 이만큼 태양상온설을 보강하는 재료가 나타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이 설은 상식을 벗어난 터무니없는 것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도대체 진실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리고 우리의 상식은 정말 틀림없는 것인가요? 다음은 원래 카나가와 공과대학 교수이자 물리학자인 FC의 견해입니다. FC는 태양상온설을 전면적이고 완전하게 부정했습니다. 이 논설은 전혀 논평할 가치가 없는 바보의 농담이다. 태양의 표면 온도는 6000도이고 오히려 내부는 더 고온 수백만에서 수억 도이다. 슈테판 볼츠만의 법칙이라는 빛 전자파의 에너지와 온도의 관계를 나타낸 물리법칙에 의해 태양의 표면 온도도 측정되고 있다. 인공위성에 의한 관측에서도 지구가 받고 있는 태양 방사선의 총 에너지량을 계산하기 위한 태양상수 1366와트가 정확하게 도출되고 있고 거기에서 온도도 계산할 수 있다. 얼음과 물이 관측된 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단순한 암석인 것이다. 암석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다. 물이나 얼음으로 추정하는 것은 너무 안이하다. 나사가 알려지지 않는 진실을 은폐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요? 태양의 큰 수수께끼는 두 가지 있었다. 1. 태양에서 방출되는 중성 미자의 수가 이론적 계산의 3분의 1밖에 없다. 태양 중성 미자 문제. 2. 표면에서 뿜어나오는 태양풍의 온도가 수백만 도로 표면 온도의 수백 배나 되는 이유는 무엇인가? 1번 미스터리는 이미 중성미자 진동의 발견에 의해 전파 과정에서 중성미자의 존재 확률이 주기적으로 변화하는 것을 알게 되고 해명되었다.
이 공적에 의해 도쿄대 교수 가지타 씨가 노벨상을 수상하고 있습니다. 2번은 아직 해명되지 않은 채로 남아있지만 최근 나사가 연구 자료를 발표했습니다. 태양 표면의 대류, 난류 운동이 가지는 에너지에 의해 가스가 가열되어 있을 가능성이 생각되어 진실을 은폐하기는커녕 수수께끼의 해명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역시 아직도 태양은 현대 과학자들의 두뇌와 기술을 종합해도 해명할 수 없는 수수께끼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해주세요. 새로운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